맛이 어때요?
나.
음, 도윤이가 먹어. 엄마 이렇게 냅둘게, 옆에다가 그러면. <laughs> 그거는 엄마처럼 수저 안 쓸 때 이렇게 냅두는 거야. 도윤이처럼 수저 쓸 때는 열심히 이렇게 쓰면 돼. 아, 그렇지. 이렇게 엄마 냅둘게. 도윤이 그 수저로 먹고 싶었지? <laughs> 먹어야지. 밥 안 먹어?
응.
그 무시야, 입이. 악어 입처럼. 그렇지. 악어. 음, 물티슈 좀 갖다 줄게.
응.
그걸 닦는다고? 밥 먹다가?
응.
밥 먹다 닦으면 안 되지. <clears throat> 옳지. 잘 먹네, 도윤이가 혼자서도. 옳지.
아, 찌찌.
지지. 손 닦아줘요. 옳지. 코도 한번 닦고 먹자. 코, 응. 옳지. 됐어. 조금 아팠지? 아, 됐어. 어우, 잘 먹는다. 옳지. 꼭꼭 씹어 먹어. 냥냥냥냥 씹어야지. 옳지. 옳지. 이걸로도 먹어볼 거야?
응.
응, 밥 다 먹고. 아, 손 닦아줘?
응.
닦아주는 거야? 깨끗한데?
아치.
거기가 지지해? 자, 닦아봐. 에, 아니, 수저는 닦지 말고. 수저는 밥 다 먹고 닦고. 그냥 닦아줄게. 이렇게 닦아주면 되지? 밥 맛있으면 더 줄게. 더 얘기해. 이거 빼지 마.
응.
응. 일로도 먹어. 그렇지.
응.
먹어봐. 너 원래 수저 한 개로 먹는 것이야.
응.
잘 먹네.
응.
아니, 수저 두 개로도 먹을 수 있어, 도윤이는?
응.
그래, 먹어. 괜찮아. 네가 먹을 수 있으면 먹어.
아야.
어디가 아야해?
응.
그 수저는 아야 했어?
응.
그 이 수저 빼자. 수저는 엄마가 입에 있는 것만 이렇게 한번 쓱쓱. 아. 음, 됐어. 엥? 왜 수저로 입을 닦아?
응. 엄마무.
아, 엄마가 입을 닦아줘서 이걸로? 아니, 엄마는 이렇게 묻어있는 밥을 싹 이렇게 싹 싹 한 거야. 아. 밥 먹어. <laughs> 그래, 맞아. 그렇게 한 거야. 어, 잘하네. <clears throat> 응. 어휴, 어휴, 깨끗하게 먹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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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잘 먹네, 우리 아들. 왜?
응.
엄마가 좋아, 이제?
응.
천천히 꼭꼭 씹어. 응. 그게 무슨 뜻이야? 뭐 하고 싶은 거야? 그거 밥을 손가락으로 먹고 싶어? 손가락이 지지가 되겠지만 해봐봐, 해봐도 돼. 못할 건 아니야. 응, 안 할 거야? 카메라 줘? 밥 다 먹고 줄 거야. 우리 밥 다 먹고 오랜만에 목욕도 좀 할까? 좋아? 싫어? 싫어? 그래, 하지 말자. 안 해도 돼. 응. 꼭꼭 씹어 먹어. 벌써 다 먹었어? 천천히 먹어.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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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천천히 씹는 거야. 어디 갔을까? 도대체 뱃속으로 들어갔지. 다 먹었다, 그지? 거기 아직 조금 남았어? 응. 밥 더 갖다 줄까? 더 먹을래, 밥? 응, 더 갖다 줄게. 이거 먹고 잠깐 있어. 엄마 밥 더 갖다 줄게. 이거 뭐야? 가위? 가위 왜? 음, 냄새가 너무 고소하다. 고소. 그걸로 줘? 이걸로 먹어?
해봐, 하고 싶은 대로 해봐. 그렇지. 따뜻하지 않아?
응.
따뜻. 뜨거워?
응.
따뜻하네.
에미, 에미.
맵다고?
응.
아까 거랑 똑같은 건데 얘는 매워?
응.
이상한데. 안 매운데. 그래, 후후 불어봐. 그치? 이제 먹어봐. 매운지 안 매운지.
응.
매워?
응.
그치? 또 그럼 후후 불면 또 안 맵겠다. 후후. 한 번 더. 그치? 또 먹어봐. 매워?
응.
응, 맞아. 옳지.
응.
응. 음.
응.
다 먹었어, 이제? 그럼 그 앞에 있는 건 졸리 다 닦아. 응. 졸리 입도 닦고, 손도 닦고. <clears throat> 옳지.
마마.
엄마 더 먹을 거야?
응.
응, 그럼 가져가서 더 먹어.
응.
엄마가 줘? 눈 근데 다 그쳤어 이제. 눈은 네가 오라 그런다고 오는 게 아니야. 눈은 언제 올지 아무도 몰라. 아까 내릴 때 안 보더니 뭐 이제 와서 찾아. 그냥 내린 눈을 봐야지. 뭐 바닥 하얗잖아. 저게 다 내 눈이야. 하얀 게 다 눈이야. 어디 갔을까 싶어? 왜 안 오나 싶어? 이제 눈이 다 온 거야. 오늘 내릴 눈은 다 내렸어. 슬퍼? 다음에 눈 올 때 재밌게 보고 오늘은 또 다른 거 갖고 재밌게 놀면 돼. 지나간 건 어쩔 수 없어. 울고 있어봐. 눈이 오나 안 오나. 으앙 으앙 울어봐. 눈 와? 도윤이가 운다고 눈이 와? 와? 응, 그럼 울어. 울면 눈 온다며. 우왕 우왕 울어봐. 눈 와? 와? 무슨 소리야, 어디 눈이 와? 위에서 눈이 원래 와야 되는데, 그치? 지금은 눈이 그쳐서 안 오잖아. 밥 다 먹고 손 닦아줄게. 밥 다 먹은 거야, 그러면? 그럼 밥 안녕해. 응. 응, 거기서 다 닦아줄 거야. 걱정하지 마. 네 손하고 네 입을 먼저 닦고. 어디가 아팠어? 엄마가 너무 세게 쏙 뽑았어? 그 정도는 넘어가. 뭘 또 그렇게 또 아프다고. 안녕 인사. 안녕 인사. 인사를 해야지 널 주지. 안녕. 잘 먹었습니다. 인사.